자, 여기는 미조입니다. 여기다가 그걸 어떻게 실는 거야?
어?
그걸 어떻게 실었던 거야?
뭐? 아니, 실렸다.
아, 안녕하세요.
유튜브 촬영합니까?
예.
남해어부.
아, 예, 그렇습니다. <laughs> 어떻게 아십니까?
유튜브 보니까요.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아, 배가 여기 한, 하나씩 하나씩 옆으로 대면 실어주는 거야? 아, 배가 옆으로 가면 포크레인이 가서 이게 대고, 대기하고 있다가, 아, 여기 실어줍니다. 황토를 실으면 이렇게 배가 뒤로 가고 대기하기, 대기하던 배가, 예, 앞으로 옵니다. 이제 친구 배에 오릅니다. 어이구, 오십니까? <laughs> 아버지는? 아버지 어디 계시죠?
예?
아버지 어디 계셔?
아, 아버지 마을에 있고요.
아, 그러면 저기, 아, 형님하고?
강천에서, 예, 강천에 삼촌하고.
강철 형님하고? 아,
어쩐 일이세요?
찍으러 왔지.
아.
이거 방제한다고 그래서. <laughs> 뭐 일하기 전에 정비하는 거야?
와, 엔진룸도 엄청 넓구나. 배가 크니까는. 오,
칼 없나 칼?
이 창고 같다. 벨트가 떨어진 게야?
어?
벨트가 떨어졌네?
왜 잘랐지?
왜?
갈라고.
아, 갈 데가 된 게야? 배터리가, 배터리가 네 개인가?
이게
둘, 넷, 배터리 네 개네?
똥기가 되나? 벨트가 세 개라서 터졌어.
이제 출발합니다. 저렇게 배가 대기하면 포크레인, 포크레인이 흙을 이렇게 실어줍니다. 다음 배가 들어오고, 네, 다음 배가 들어오고. 저기는 황토를 실은, 황토를 실은 차가, 황토 실은 덤프트럭. 어, 벌써 하시고, 한 배가, 배 하나가 지금 다시 들어갑니다.
여기 많이 흔들리는데? 이쪽에. 아, 고천 형님 배입니다. 형제우에, 형제어부 사는 동네 그 형님 배입니다. 야, 미조항이 엄청 크긴 크구나. 양식장 부근에, 아, 양식장 부근에 이렇게 뿌리는구나, 그냥. 아, 이렇게 구멍을 뚫어서 이쪽으로 보내는구나. 이 나가는 부분이, 아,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는 그러면 일부러 구멍을 낸 거야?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흘러나옵니다. 그럼 이렇게 양식장 주변으로 뺑뺑 도는 거야?
이게 실컷 이거.
이게 정확한 명칭이 뭐야? 적조 방제작업. 아, 적조 방제작업? 이렇게 주변으로 이렇게 돕니다.
남해군 업 지도이다.
어?
저배가 남해군 업 지도소 지도소이라. 경남 이백사십오.
아, 저게?
어, 남해군 업 지도.
나는 해경, 해경인 줄 알았네?
아, 남해군 업 아직 배경 안, 안 나왔.
여기 양식장 그러면 주인들은 지금 그 고기를 빼고 있는 건가? 이게 뭐 냄새가 안 좋은 냄새가 나는데? 벌써 막 죽은 애들이 있나 보네. 배가 크다고 의자도 달라.
아이고, 알싸하게 하겠나, 씨.
아이고, 좋네. 이거 자동차 의자를 갖다 놨네?
예.
오. 남해 어선 관리네? 남해 군청 어선 관리네. 양식장이 엄청 큽니다. 여기가 지금 가두리, 가두리 양식장입니다. 그러면 저쪽으로 따로 온 배들도 똑같이 너처럼 하고 있는 거야? 저 뒤에 따로 있는 배들 있잖아. 세, 두 대. 자네가 제일 가위로 하고 저 뒤쪽에 배 따로잖아. 이게 양식장 경계 부근으로 지금 뿌리고 있습니다. 오늘 해가 없어서 다행이네. 여기는 여기, 여기는 색깔이 괜찮네.
어? 어.
어, 신기하긴 하네. 여기 신기하긴 하네. 아니, 카메라 보, 카메라로는 색깔이 구별이 안 되겠다마는 그래도 아까 시커먼 거보다는 낫네, 여기가는.
그럼 적조 현상이 또 나오면 하는 거야? 여기는 물이 조금 깨끗합니다. 그래서 지금 안 뿌리고 있고요. 어, 경, 경찰이다, 경찰. 해경이 떴구나. 해양경찰. 아, 저 배는 좀 작네? 저 배는 좀 작아. 어, 여기는 좀, 여기는 좀 그렇다. 색깔이. 그렇지.
이렇게.
어, 여기는 조금 검, 색깔이 안 좋아.
야, 네,
야, 하늘 좋다. 우와. 야, 준영아, 하늘 봐봐. 어, 너무 이뻐. 봐봐. 다시 조금 상황이 안 좋은 데는 이렇게 뿌려줍니다.
방금 저 있대.
아, 어?
자생 자연의 백산호.
아, 저, 아, 저 배가 친구 배를 박았답니다. <laughs> 예, 이게 여기 줄하고 여기 보시면 여기 와이어 줄, 와이어 줄이 아니라 그냥 터져가지고 그냥 줄을 매달아 놨습니다. 저 배가 이쪽으로 쭉 이렇게 박았답니다. 이렇게 여기까지, 여기까지 박았답니다. 흔적이 남아있습니다. 와이어, 와이어 두 개가 아, 날라갔습니다.
양식장 이렇게 보면은 그렇게 안 큰 것 같네. 이쪽 앞바다만 이렇게 보네.
오늘은 별로 안 돼. 좀 찍어줘라.
<laughs> 형, 형수님이죠, 하네?
어.
크레인이 있어서 태가나다고. 어, 저기 막 많이 나오네, 저 황토. 아, 또 형수님 일 잘하시네. <laughs> 봐봐, 양쪽으로 샥. 기가 막히게 가네요. 어, 양쪽이 다 가네. 형님 배가 엄청 크구나. 야, 저 철선은 저거 한 대는 떠 있네. 저 철선은.
섞어 놓네.
아, 엄청 많네. 야, 조심해라. 스쿨 안 걸리게 임마. 저, 저 앞에 봐봐. 야, 네가 얘기해서 그런가 저것만 눈에 띈다. 나는 이게 와이어가 터쳐가지고 계속 덜컹덜컹. 어, 새들이 다 도망갔네. 가까이 붙으니까 다 도망갔다.
야,
어. 야, 여기 갈매기들 봐라. 갈매기들 엄청. 아, 위에도 저 가운데 있는 게 산소통인가? 저 은색 통 하나 있네? 막 응급조치를 해놨나 보구나.
배들이 이렇게 막 많이 움직이니까 신기하긴 하다. 이 많은 배들이, 와. 저 배는 막 사- 힘차게 달려가는 배는 뭐 하는 배야?
어, 흙을 안 씻고 흙을 뿌려 놓으면은 그 흙을 해자
아, 흙을 퍼뜨리는 작업을 한다고?
훨씬 진행을 하고요.
그러니까 물만 딱 열심히 뿜어대는구만.
저는 저 흙 안 씻고 그 백이 끝났는데 이제 혼자서 그 기름값만 좀.